안녕하세요, 룬킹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아름다움이 흐르지 못해 넘쳐나는 아스텔라 704입니다. 주방 쪽엔 3구가 사이즈와 무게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튼튼한 수도꼭지와 싱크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돌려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알피나 끝부터 들어가 있는 full LED 독특한 사각형 디자인입니다. 아크릴 같은 문이 달려 있어서 안에서나 밖에서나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사생활 보호도 가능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문이 양쪽에 총 4개 달려있고요. 고정 형식은 자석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벌레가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있게 양쪽에 방충망까지 설치가 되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구조의 수납 공간처럼 이렇게 사용도 되고 열도 올라오는 혁신적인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수납 공간에 올리는 버튼과 주의사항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문 쪽에는 암막 커튼과 디자인이 되어 있는 커튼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167리터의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어디서든지 어떻게든 열 수 있습니다. 오른손, 왼손 어떻게든 내 마음대로 다 가능합니다. 조금 색다른 냉장고입니다. 그리고 저희도 잘 안 쓰는 오븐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막상 살 때는 이제 어떻게든 해봐야지 그러는데 막상 사다 보면 안 쓰게 되기도 하더라고요. 쓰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근데 거의 안 쓰는 분들이 태반이죠. 그리고 아드리아에서 수납 공간이 많이 구비되어 있는데 여기에도 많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실에 여가 생활할 수 있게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와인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와인잔을 이제 설치를 할 수 있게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세면대, 접이식 수납함, 그리고 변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접이식이라고 하는 이유가 공간을 최대한 넓게 활용하기 위해서 접이식으로 한 겁니다. 그리고 화장실 샤워실을 안 보이게 막을 수도 있고 이렇게 연결하실 수도 있습니다. 막는 겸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샤워실에서 화장실을 바로 가능하고 화장실에서 샤워실로 바로 가능합니다. 이런 게 장점이죠. 최대한 동선을 최대한 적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침실 옆에도 이제 등을 조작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동선 절약도 최대한 덜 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잘 때 이제 불을 바로 꺼버리면 되니까요. 이렇게 동선 절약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두 가지의 장점이 들어가 있습니다. 동선 절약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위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